육삼 대선, 자정이 되면 당선 윤곽이 드러납니다. 이번 대선, 판을 뒤흔든 변수도 많았습니다. 육삼 대선의 당선자는 자정께 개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진행 시점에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. 개표는 전국 이백오십사 개소에서 오후 여덟 시 반부터 시작되고 최종 완료는 새벽 여섯 시쯤 예상됩니다. 올해 대선은 보궐선거로 개표도 평소보다 두 시간 늦게 시작합니다. 이번 대선 단순하지 않았습니다. 대통령 권한대행이 직접 사퇴 후 출마하는 초유의 일이 벌어졌고 야당 후보 이재명은 대법원 파기환송심 재판 일정이 대선 뒤로 미뤄지며 자격 논란을 겪었습니다. 국민의힘은 후보 단일화와 교체, 내홍으로 진통을 겪었고 전 대통령 윤석열은 부정선거 음모론 영화 관람, 탈당 등으로 연일 대선판을 흔들었습니다. 티비토론에서는 성폭력 발언 재현 등 논란이 불거졌고 진보 후보 권영국은 정책 이슈를 부각했습니다. 모든 후보 진영이 변수와 충돌을 겪으며 판세가 요동쳤습니다. 방송 삼 사 출구조사는 투표 종료 직후 발표됩니다. 누가 이십일 대 대통령이 될지 새벽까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긴장감이 이어집니다.